아마 이거면 죽을 겁니다. 내구 보정 안 했다면. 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엣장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많이 사용되고 있는 폴리곤 투 주축의 트릭룸 파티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트릭룸 파티란 트릭룸이라는 기술을 통해 승리하는 파티인데요. 트릭룸이라는 기술은 다섯 턴 동안 스피드가 느린 포켓몬이 빠른 포켓몬보다 먼저 행동하게 하는 기술인데요. 그만큼 기본적으로 스피드가 느린 포켓몬을 위주로 파티를 구성하게 됩니다. 그만큼 트릭룸이라는 기술의 의존도가 높기 때문에 트릭룸이 없을 경우 사용이 애매한 포켓몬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릭룸을 설치하는 타이밍이 이 파티를 돌리는 플레이어의 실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트릭룸 에이스 포켓몬으로는 랑쿨루스, 거대코뿌리, 동탁군, 드래캄, 그리고 팔 세대에서 추가되었던 어레곤 등이 있는데요. 저는 이 중에서 최근 디엘씨로 추가된 드래캄을 에이스로 사용해볼까 합니다. 오늘 사용할 파티입니다. 폴리곤 투가 트릭룸을 전개하는 요원으로 활용되고요. 드래캄은 그 트릭룸 내에서 에이스 역할을 할 겁니다. 그리고 현재 환경에 가장 좋은 고릴타와 에이스번을 추가했고, 원래는 전기 포켓몬으로 파치레곤을 썼었는데 의욕 변수가 너무 짜증나고 강철 포켓몬도 하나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자포코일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우라오스 사용률이 낮지 않기 때문에 견제를 위해 토게키스를 넣었습니다. 샘플은 다음과 같습니다. 고릴타와 에이스번은 특공제 오브이로 맞추셔도 무방하고 샘플이 필요하시다면 잠시 정지하고 보시는 걸 권장해드립니다. 그러면 배틀 보시겠습니다. 네, 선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런 경우에는 아마 상대방 성공, 선봉이 이제 드래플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일단, 어, 이거는 폴리곤 투랑 드래캄 이제 전개하겠습니다. 이거 전개 괜찮은 것 같고요. 자포코일이 나가면 별로 안 좋을 것 같네요. 다 자포코일은 별로인 것 같고, 에이스번? 음, 에이스번 낼게요. 에이스번 좋아 보이네요. 에이스번 내서 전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라오스가 나왔네요. 음, 연격이죠. 이건 일단 트릭룸 깔게요. 인파이트 버틸 거거든요. 내구를 많이 줬기 때문에 인파이트 아마 버틸 겁니다. 유턴. 유턴을 넣었다면 아마 아마 유턴을 넣었으면은 대부분이 이제 스카프 아니면은 머리띠 이쪽이죠. 맘모꾸리. 맘모꾸리가 팔십오 족이라서 이거는 제가 어 이건 제가 당연히 빠릅니다. 전 스피드 하나도 안 좋기 때문에 여기서는 Tri Attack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뭐 화상 같은 거 걸어주면 베스트죠. 아마 트릭룸 턴을 다 끌라고 이제 맘모꾸리를 낸 것 같거든요. 넣어버렸다. 우라오스. 음, 괜찮습니다. 저는. 저는 여기서 계속 이제 방전할 필요 없이 계속 그냥 Tri Attack 할게요. 특공이 일 랭크 올라간 상태에서는 폴리곤이 굉장히 강력한 편이거든요. 특공을 별로 안 줘도 데미지가 강력합니다. Tri Attack. 네, 우라오스 깔끔하게 잡아냈고 좋습니다. 맘모꾸리 다시 나왔네요. 음, 이거는 굳이 트릭룸 턴 전개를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나머지 한 마리가 뭔진 모르겠는데 일단 Tri Attack 할게요. 화상 아닙나? 화상? 음, 엄청난 힘. 안 죽, 안 죽을 겁니다. 버텨요. 내가 엄청 많이 줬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Tri Attack. 아, 화상 걸었으면 베스트였네. 아마 지금 이렇게 된 거 보면은 드래펄트가 없는 것 같거든요. 남은 한 마리 에이스가 몰려나? <clears throat> 네, 좋아요. 잡아냈습니다. 좋아요. 네, 트릭룸 끝났고 나머지 한 마리가 이제 파치레곤. 아하, 파치레곤이라. 트릭룸을 걸 수 있으면 베스트인데 일단 트릭룸 누를게요. 아마 못, 못 할 겁니다. 전격부리? 와우. 여기선 드래캄 나갈게요, 이제. 드래캄 나가고 트릭룸이 없지만 그래도 다이 드라군 하겠습니다. 아마 상대방 공격은 맞고 버틸 거예요.
네. 아, 요즘에 그 스카프를 준 스카프를 준 파치래곤이 많더라고요. 음, 공격이 떨어졌지만 뭐 얘는 특공형이기 때문에 전혀 상관이 없고요. 아마 이거면 죽을 겁니다. 내구 보정 안 했다면. 네, 수고하셨습니다. 음, 전 내구를 좀 많이 줬어요. 제법 좋습니다. 어, 네, 이번에 선출해 볼게요. 어, 이번에 상대방이 강철 포켓몬이 좀 많네요. 드래캄이 강철 포켓몬 앞에서 할 게 좀 없거든요. 이래서 이번에는 드래캄은 내지 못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는 선봉으로 에이스번 괜찮을 것 같네요. 에이스번 선봉 나가고 고릴타 좋아 보이고, 자포코일을 내고 싶은데 자포코일이 이제 몰두류만 잡아주면은 자포코일이 괜찮을 것 같거든요. 폴리곤이냐 자포코일이냐인데 이건 자포코일 내봅시다. 아, 이거 지진이 무섭긴 한데 일단 자포코일 내볼게요. 어, 네, 스트린더가 나왔네요. 어허, 스트린더. 이거는 그냥 바로 다이 사이코 박아버리겠습니다. 네, 안 빼죠, 안 빼죠. <clears throat> 오, 다이맥스 하네? 오, 다이맥스 하면 좀 불리할 수도 있겠다. 다이 사이코. 제가 이게 데미지는 많이 안 준 편이라서 이게 내구를 좀 많이 줬거든요? 그래서 안 죽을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아, 안 죽네. 이게 생구의 풀딜이었으면 아마 죽었을 것 같은데 아닌가? 쟤도 내구 조정했나? 어, 일단 이렇게 되면 별로 썩 좋진 않네요. 거다이 감전. 이게 백 퍼센트 마비였나요? 아, 독 걸리는 거군요. <laughs> 네, 리셈 열매입니다. 괜찮습니다. 네, 여기서는 어... 다이 사이코 한번 더 할게요. 다이 너클 하고 싶긴 한데 다이 너클 하면 안 죽을 것 같아. 다이 사이코.
네, 좋아요. 다이맥스도 빼면서 다이맥 상대 포켓몬 한 마리 잡아냈습니다. 근데 나머지는 뭐 두 마리 쪽에서 알아서 하겠죠. 요즘에 독포켓몬이 생각보다 많아요. 요즘에 에이스번 맞겠다고 드래캄, 뭐 거시마사리 뭐 이런 걸 넣는 애들이 있는데 그런 거는 뭐 잡아줍시다. 몰두류가 나왔네요. 이거는 다이 너클 하겠습니다. 다이 너클 하면 이제 이제 땅 데미지도 좀 반, 좀, 뭐, 불보단 땅 데미지가 덜 달기 때문에 이게. 음, 기아비띠입니다. 기아비띠. 반봉. 음, 급소에 맞았네, 하필. 음, 여기서 이제 지진을 버티냐 마냐의 문제인 건데, 뭐 굳이 지진을 쓸 게 백 퍼센트 보이는데 그럴 필요가 없겠죠. 이거 고릴타 내겠습니다. 네, 에이스번 넣어버리고 아마 지진 아닐까 싶습니다. 백 퍼센트 지진이겠죠? 음, 그죠. 지진이죠. 사분의 일 데미지. 음, 여기서는 이제 브레스 슬라이더로 때리겠습니다. 이러면 몰두리까지 어 넣어버렸네. 이제 나오는 게 뭐냐? 어, 너트령. 그러면 여기서는 칼춤 추겠습니다. 칼춤을 쳐서 한 번에 잡아낼 수 있는 데미지를 기르겠습니다. 칼춤. 철벽. 철벽 형태면은 아마 그게 있겠죠. 이제 바디 프레스를 넣은 태용한 형태겠죠. 일단 아마 이렇게 되면 아마 오카 열매일 텐데 일단 탁 쳐서 떨구기로 이제 돌구 일단 도구를 떨구겠습니다. 오, 자몽 열매였네.
음, 방어력이 세 배. 그러면 저는 여기서 엄청난 힘 치겠습니다. 아마 안 죽을 거긴 해요. 음, 저 정도. 많이 못 때렸네. 한 번 더 싸우려나? 절벽. 음. 음, 이제 아마 여기서는 엄청난 힘 쓰겠습니다. 이제는 아마 바디 프레스 쓸 거예요. 다 쌓았으니까. 바디 프레스. 아, 네. 그런데 이거는 이제 에이스번한테 이제 그게 왔거든요. 일관성이 왔거든요. 아, 이거 안 빗나가기만 하면 되는데. 빗나갈까봐 겁난다. 빗나가면 지거든요. 제발 빗나가지 마세요. 제발요. 아, 저 요즘 구십 퍼센트라서 못 믿겠어요. 오호, 다행이다. 이거 죽을 겁니다 아마. 아무리 방어력이 네 배가 올랐어도. 그쵸, 이거 잡죠. 몰드류. 네, 이제 몰드류만 잡아주면 됩니다. 여기서 화염볼 제발요 맞아주세요. 제발요. 안 맞으면 큰일 납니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네, 오늘은 트릭룸 파티를 보셨는데요. 이제 첫 번째 경기 같은 경우에는 트릭룸을 전개하는 파티였고, 두 번째는 이제 트릭룸을 전개할 수 없는 경우에 대해서 이제 보여드렸는데요. 어, 지금 드래캄 자체가 굉장히 환경이 괜찮은 편이에요. 이제 에이스번도 잘 잡고, 고릴타도 잘 잡고, 그리고 뭐 기타 페어리들 잘 잡는 편이고, 어, 아무튼 좀 괜찮은 편이거든요, 요즘 드래캄이. 그래서 드래캄은 아마 좀 지나면은 채용률이 좀 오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어, 그리고 역시 에이스번이랑 고릴타는 강력한 편이고, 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는 좀 더 좋은 파티 또 있으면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